478 비법은 여러분을 1분 안에 잘 들게 할 수 있습니다. 4-7-8 숨쉬기 기법은 수면 품질을 향상시키고 심리적 안정을 촉진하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편안한 자세를 취하세요. 편한 자세로 침대에 누워주세요. 등을 편안하게 하거나 의자에 앉아서 등을 곧게 펴세요. 몸을 이완하세요. 눈을 감고 몇 번의 깊은 숨을 들이마셔 몸과 마음을 이완시켜주세요. 들이마시기 4초. 코를 통해 조용하게 4초 동안 깊게 들이마셔주세요. 폐에 공기가 가득 차도록 하고 횡격막이 확장되도록 주의를 기울이세요. 숨을 참는 시간 7초. 완전히 들이마신 후 7초 동안 숨을 참으세요. 이 기간 동안에는 이완되어 있고 몸을 가만히 유지해주세요. 느리게 내쉬기 8초. 이제 입으로 천천히 8초 동안 내쉬세요. 폐를 완전히 비우고 각 숨막히게 숨을 내쉬면서 각 긴장이나 스트레스를 풀어주세요. 반복하세요. 내쉬고 나면 다시 들이마시고 이 주기를 최소 4번 정도 반복하거나 더 이상 편안해지고 졸린 기분이 들 때까지 반복하세요. 4-7-8 숨쉬기 기법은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이완된 상태를 유발하여 잠들기 쉽도록 도와줍니다. 마음을 진정시키고 잠이 오지 않는 생각을 가라앉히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기술을 꾸준히 연습하세요. 특히 취침 전에 수면 품질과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